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사고날땐 백박사의 백주민입니다. 어제 제가 이천이십 년도 음, 여러분들이 꼭 가입을 하셔야 될 보험 세 가지에 대해서 강의하는 과정 속에서 두 번째 운전자 보험에 대한 강의를 해서, 어, 유튜브에 올려드렸습니다. 그런데 이 방송 장비가 워낙 그 예민하기도 하고 복잡, 복잡해서 제가 이것저것 설정하다 보니까 그 음성, 음량 설정이 좀 잘못돼 가지고, 어, 너무 적게, 낮게 음량이 설정되어 있어서 잘 안 들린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 올린 강의가 약 이십 분 정도 되는데 그 강의를 다시 찍어서 올린다는 게 사실은 쉽진 않지만 뭐 다시 해달라는 요구도 있었고 또 그래서 이게 뭐 한 번, 두 번 보고 말 것도 아니고 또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는 영상이어서 다시 용기를 내서 번거롭지만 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오늘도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다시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종합보험에 가입하면 그걸로 족하지 운전자 보험이 꼭 필요하냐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계실 거고 또 그렇게 생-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걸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운전자 보험은 매우 중요합니다. 지난 시간에는 제가 자동차 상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. 이 자동차 상해 사실 얼마나 좋은지 실무에 잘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런데 이게 너무 중요한 거라서 제가 첫 번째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꼭 그 강의 들으시고 가입하시기를 다시 한번 권해드리고요. 오늘 들으시는 이 운전자 보험도 그에 못지않게 매우 중요한 상품입니다. 비싼 상품도 아니에요. 월 일만 원 정도면 충분하기 때문에 돈만 원에 가입할 수 있는 좋은 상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사고에 대비해서 꼭 필요한 보험이 될 수 있도록 다시금 제가 강의를 하고 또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, 이천이십 년 어, 백박사가 추천하는 강력 추천 두 번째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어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운전자 보험이 마침 그, 어, 삼월 이십오일 날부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민식이법이 통과됐죠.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에서 사고가 나면 사망 시에는 특가법에 의해서 가중처벌 받아가지고 뭐 바로, 어, 구속이 되는 것이고, 또 사망에 이르지 않더라도, 어, 몇 주만 진단이 나오더라도 상해를 입게 되면 최소 벌금형부터 징역까지, 어, 형량이 매우 무겁게 설정되어 있습니다. 그, 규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민식이법이 삼월 이십오일 날 시행됨에 따라서 운전자 보험도 그에 발맞춰서 보장이 좀 강화됐어요. 그런 강화된 부분들에 대해서 어제 제가 기사를 좀 캡처해 보니까 이런 기사들이 있습니다. 손보사 민식이법 따라 운전자 보험 벌금 보장 한도 상향. 왜 벌금, 어, 보장 한도를 상향했는지 제 강의 중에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. 디비손해보험 전치 육 주 미만 운전자 보험 파격이긴 한데 뭐 우리의 목소리와 함께 또 이런 상품이 새로 출시됐다는 거에 대해서 또 기사가 나왔고요. 또, 어, 민식이법 시행에 따른 또 기사하고, 음, 어, 보험 갈아타야 하나 민식이법이 두려운 운전자들, 뭐 이런 보험에 대한 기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뭐 오늘도 제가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기사가 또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운전자 보험은 민식이법 통과와 함께 기존에도 매우 중요했지만 앞으로는 더 중요하게 됐다는 거죠. 어, 운전자 보험이 왜 필요하고, 그리고 운전자 보험을 보장 내용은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주요 내용과 함께, 그렇다면 어떻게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지, 어, 보험 추천까지, 뭐 제가 보험을 직접 그 설계해서 도와줄 수는 없지만 어떻게 보험을 가입하는 게 좋을 것인지 이 백박사가 자세하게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, 어, 왜 운전자 보험을 가입해야 하나요? 어, 많은 분들이 자동차 보험만 가입하면 충분하지 않습니까? 라는 질문들을 하고요. 또 어떤 분은 제가 강의 그 면담하고 상담 중에 운전자 보험이 꼭 필요하니까 가입을 하세요 라고 말씀하시니까 저보고 그, 어, 종합보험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? 라고 질문도 하셨고, 또 말미에, 어, 질문 말미에, 어, 그 운전자 보험이 운전하는 본인과 배우자와 또 자녀들도 운전하면 각각 가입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자동차 보험처럼 차 한 대 있으면 종합보험 가입하듯이 하나만 가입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라고 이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운전자 보험이 마치 자동차 보험의 특성처럼 특약으로 누구나 운전할 수도 하고 한 가정에 자동차 한 대 있으면 한 대 하나만 가입하면 되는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이 운전자 보험은 운전자 개개인이 가입하는 상해보험이고 또 비용을 담보하는 보험입니다. 그래서 운전자 본인이 그 각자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상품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. 종합보험에 가입하면 충분하지 않습니까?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, 종합보험, 우리의 자동차 종합보험은요, 대인 대물로 통상되어 있죠. 내가 운전하다가 상대가 다치거나 상대의 물건이 파손되면 나 대신에 내 보험회사에서 다 해주는 겁니다. 대물 같은 경우는 이제 삼억, 오억, 십억 가입하면 한도 내에서 보상하는 것이고, 대인의 경우에는 무한으로 설정되어 있죠. 그래서 상대가 뭐 굉장히 그 많이 다쳤거나 또 소득이 높다든지 그랬을 때는 보상금이 일억, 이억, 십억, 이십억씩 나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 뭐 개호 상태에 있으면 더 나갈 수도 있죠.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가 종합보험을 가입을 합니다. 이 종합보험을 가입하면 무한까지 다 보상하기 때문에 어, 민사적으로 볼 때는 종합보험이 충분합니다. 하지만 어, 그리고 이 종합보험을 가입하면 보험 특례가 있기 때문에 운전자의 어떤 과실이 있어도 경찰서 신고하더라도 그냥 딱지만 좀 하나 끊고 말지 형사처벌되거나 기소가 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그게 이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의 특례, 보험 특례라는 조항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.
하지만 운전자가 십이 대 중과실, 어떤 신호위반, 그 중앙선 침범 사고, 속도위반, 어, 과속이겠죠. 그리고 음주운전, 무면허운전 등 또 민식이법에 해당되는 스쿨존 사고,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, 이런 것들의 십이 대 중과실일 때는 운전자는 가해자의 다친 정도에 따라서 합의를 보지 않으면, 어, 그 법에 따라서 기소가 되고 또 그 기소가 당이 되고 구속될 수 있는 사안이 됩니다. 그래서 벌금이나 구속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피해자와 합의를 해야 되는 그런 처지에 놓일 수 있다는 거죠. 어, 합의를 보더라도 형이 완전히 면해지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형이 감경되는 건데요. 양형 기준에 따라서 형이 줄어드는 건데, 그래도 합의를 안 보고 나 합의 안 볼래, 나 그냥 벌금 맞을래, 이렇게 또 배짱 부리다가는 검사님이 이놈 나쁜 놈에서 재판에 올려가지고 구속시키는 경우도 가끔 봤습니다. 그렇듯이 가해자 운전자는 피해자의 다친 정도에 따라서 형사 합의를 십이 대 중과실 때 형사 합의를 해야 되는데, 이때 형사 합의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피해자 다친 정도에 따라서 오백만 원, 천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또 사망했을 때, 사망, 피해자 사망했을 때는 삼천만 원, 오천만 원씩 들여서 형사 합의를 해야 되는데, 나는 종합보험만 가입하면 다 될 줄 알았는데 피해자하고 또 합의 봐야 되니 또 돈을 또 모아서 합의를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한 어려움들 대비하기 위해서 가입하는 게 바로 운전자 보험입니다. 그래서 십이 대 중과실을 대비해서 가입하는 보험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, 다만 열두 가지의 그 중과실 중에 음, 음주, 음주운전하고 무, 무면허 운전의 경우에는 사회적인 도덕적 해이도 있고 그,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보상하진 않고 나머지 십 개 항목에 대해서 사고 났을 때 운전자 보험에서 이런 형사합의금을 지원합니다. 어, 그 예전에는 형사합의금이 가해자가 피해자 합의를 보고 이천만 합의를 받으면 이천만 합의 본 걸 가지고 보험의 한도가 예를 들어서 이천이라면 나 피해자하고 합의 이천만 받으니까 이천만 원 주세요 라고 청구를 하면 보험금을 가해자에게 지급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이걸 합의를 봐야 되는데 그 서민들 경우에는 급전이 없을 수가 있잖아요. 또 현금이 없을 수 있겠죠. 그런 경우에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좋겠지만 빌리지 못할 때에는 어, 고금리로 돈을 급전을 빌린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제 어, 그 빌려서 하-, 형사를 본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, 또 그로 인해서 운전자가 이 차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, 한 이 년 전인가요? 금융감독원에서 운전자 보험 이거 제도 바꿔라. 앞으로 피해자와 가해자 합의를 볼 때 운전자 보험 있을 때에는 합의한 사실만 가지고 보험회사에 청구를 하면 보험회사에서 심사해서 피해자에게 돈 지급하는 걸로 이렇게 시스템을 바꿔라 라고 권고를 받아가지고 이, 삼 년 전부터는 보험 제도가 바뀌었습니다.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 중에 나는 운전자 보험이 삼 년, 오 년, 십 년 됐는데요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죠. 그런 분들은 필히 운전자보험을 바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분들이, 이런 부분인 거예요. 내 돈 내고 합의를 보지 않고 운전자 보험 새로운 상품에서는 바로 피해자에게 지급하는 이런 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제도에 발맞춰서 새롭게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
그렇게 십이 대 중과실 때 형사합의를 보는 게 있고요. 또 중과실이 있습니다. 피해자가, 가해자가 십이 대 중과실은 아니지만 피해자가 너무나 많이 다쳤을 때 자동차 손해배상 그 등급에 따라서 일 급부터 삼 급까지 어, 상위 등급의 중상에 해당될 때, 또는 경찰관이 의사의 소견을 받아가지고 어, 이거 중상해가 맞네 해서 겸, 검찰에 기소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합의를 또 봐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운전자 보험에서 이런 형사합의를 볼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게 어, 형사합의금 담보, 지금은 이제 항목이 바뀌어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라고 합니다. 이런 특약이 있는 거죠. 이런 특약이 있으면 그 운전자 보험에서 그런 합의금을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. 뭐 이런 경우에는 중상해의 경우에는 합의에 이르려면 어, 피, 가해자가 운전자가 구, 그 기소되지 않습니다. 합의한 사실만 가지고 기소권이 없어지기 때문에 어, 십이 대 중과실과 달리 꼭 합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. 그리고 피해자가 사망에 이르렀을 때 그런 경우도 이제 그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 필요한 거고요. 또 민식이법이 아까 십이 대 중과실 들어간다고 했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또 이 종합보험 운전자보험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미 운전자보험 있는데 그걸로 충분하지 않습니까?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어요. 어, 이미 운전자보험 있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돈을 직접 지급하지 않고 보험회사에서 피해자에게 직접 지급하는 이런 제도를 도움받기 위해서는 새로 가입하실 필요가 있고요. 또 하나, 운전자 보험인지 한도가 또 나올 건데 예전에는 삼천만 원까지 최고였는데 이게 작년부터 사망하고 그 중상해나 십이 대 중과실의 운전자 보험의 보상 한도가 삼천이었는데 작년부터 뭐 이게 오천, 칠천, 일억까지 올라서 최고 일억까지 지원을 합니다. 어, 누군가는 A라는 그 운전자가 있고 B라는 운전자가 있을 수 있죠. 또 A라는 운전자가 운전해서 피해자의 사망하신 유가족이 있을 수 있고 또 B가 운전해서 사망한 유가족이 있을 수 있는데 A는 운전자 보험이 삼천이 나오고 B는 가령, 가령 일억이 나온다고 하면 일억의 운전자 보험을 받아야 되는 피해자는 어, 유가족들은 일억으로 이제 합의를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삼천만 가입돼 있는 운전자는 피해자 유가족 입장에서 아니 누구는 일억 받았는데 왜 우리는 삼천밖에 안 줍니까? 일억 주세요, 주세요 하고 이렇게 요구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삼천 운전자 보험 가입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오천, 칠천을 준비를 해서 피해자 합의를 봐야 되는 또 다른 부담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등급이 오르지 않았으면 괜찮은데 이 그 지급 한도가 일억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 오른 한도에 따라서 우리도 일억에 맞춰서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있습니다. 삼천이나 일억이나 보험 가입하는 것은 월 돈 만 원이면 됩니다. 돈 만 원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비싼 운전자보험 아니더라도 이런 상품들은 소멸성으로 시기에 따라서 또 그 제도에 따라서 바꿔줘가면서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자, 두 번째.
어, 운전자 보험에서 보상되는 주요 내용은 무엇입니까? 뭐 이미 앞서서 운전자 보험 왜 가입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면서 내용을 설명드리긴 했지만, 첫 번째는요, 어, 금방 말씀드렸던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입니다. 가해자가 피해자와 형사합의를 해야 될 때 그 형사합의금을 지원해 주는 거, 그게, 어, 한도가 이제 삼천에서 일억으로 올랐죠. 두 번째, 어, 벌금입니다. 어, 운전자가 그 징역형을 살거나 그 법정형을 따라서 징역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, 또는 이제 벌금을 받을 수 있는데, 벌금이 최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서 적용하는 게 최고 이천만 원까지입니다. 그러면 그게 뭐 오백만 원, 천만 원이든 얼마든 한도가 이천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으로 지급하고 끝날 텐데, 이게 이제 민식이법 때문에 특가법에 따라서 삼천만 원까지 벌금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이 벌금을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삼천만 원까지 오른 이 벌금을 보상하는 게 운전자 보험의 주요 내용이고요. 또 그 대인뿐만 아니라 대물에서도 벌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뭐 대물 사고로 인해서 벌금 나왔을 때 그걸 보상하는 벌금 오백만 원짜리가 한도입니다. 한도가 가입할 필요가 좀 있습니다. 그 변호사 선임비용, 변호사 선임비용도 예전에는 삼백, 오백 있었는데 이제 오백, 이천만 원까지 올랐는데요. 그 이런 형사처벌 대상이 되면 제가 가해자 되는 거잖아요. 어, 누군가를 폭행해서 사고를 내서 어, 피해자로서 조사를 받는 그 가해자 될 수도 있겠지만, 운전이라는 실수를 통해서, 과실을 통해서도 충분히 또 때에 따라서는 그, 어, 법정에 형사 재판에 넘겨서 이렇게 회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그런 경우에는 또 변호사 선임을 해야 되는데 그 선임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장하는 게 운전자 보험의 이제 주요 보장 내용들입니다. 또 자전거를 운전하신 분들은 자전거 운전함에 따른 벌금이라든지 이런 지원하는 상품들도 있습니다. 이런 특약들이 하나하나 살펴서 어, 운전자 보험 가입하시면 좋겠고요. 자기에 맞게 가입을 하시되 제가 설명드리는 주요 내용들은 꼭 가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설명드리면 어, 어떤 상품을 가입을 해야 되나, 음, 그 보험 상품을 뭘로 가입할 것인지까지 설명드리는 게 어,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주변에서 보면 이런 운전자 보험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지만, 그러면 무슨 상품, 어떤 상품을 어떻게 가입을 해야 되는데 라고 또 반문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어떤 상품을 가입을 해야 될까요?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이, 어, 이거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어, 자, 첫 번째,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이게 형사합의금이죠. 가해자가 십이 대 중과실, 십 대 중과실 또는 중상해나 또 피해자가 사망을 했거나 중상해일 때 가해자가 피해자와 합의를 봐야 되는 그 시점에 가해자가 봐야 될 형사합의금을 지원하는 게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인데, 이 경우에는 사망, 중과실, 중상해 모두 최고 일억 원 한도로 가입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앞으로 일억 이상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보험 상품이 일억 원이고 예전에는 삼천이 최고였어요. 그리고 간간이 오천이 최고였는데 이제는 일억 원을 올랐기 때문에 일억 원에 맞는 상품을 꼭 가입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고가 안 나면 좋겠지만 운전 중에 교통사고는 사실 누구나 어, 워낙 자동차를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는 사고고, 십일 대 중과실이라는 게 사실 조금만 실수해도 좀 미끄러져든 실수를 해도 뭐 중앙신범이라든지 신호위반이라든지 그런 경우에 또 가해자 될 수 있는, 어, 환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운전자 보험이 뭐 필요 있겠어? 종합보험이 충분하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운전자보험 월 만 원이면 충분하니까요. 제가 드리는 강의 들으시고 꼭 가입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그런 사고 있을 때 이게 얼마나 유용한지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두 번째는요, 벌금인데 대인은 삼천만 원까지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. 원래는 이천이었는데 특가법에 따라서 스쿨존, 민식이법 때문에 벌금이 최고형이 삼천만 원 올랐어요. 이천에서 삼천 오르는 게 뭐 보험료가 비싼 것도 아니고 이걸 올려야 되는데, 이것 때문에 아까 그 언론 기사 보신 것처럼 몇몇 손보사에서 디비, 케이비 이런 손해보험회사에서 벌금이 이천에서 삼천 원 이렇게 올리기도 했고, 또는 기존에 가입했는 상품에다가 벌금을 천만 원에서 추가해서 가입하는 그런 상품도 생겼습니다. 뭐 어떻게 가입하든지 간에 이게 삼천이 올랐다는 거, 또 민식이법에 대비해서 우리가 운전자 보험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대물은 오백만 원까지가 현행법 법정형입니다. 그래서 오백만 원까지 대물, 어, 벌금도 가입하시면 좋겠고요. 세 번째, 어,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. 어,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가해자로서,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가해자로서 피해자 합의를 봐야 될 때, 어, 합의 이르지 않거나 또는 뭐 피해자 사망이 이르거나 그러면 재판에 회부돼서 형사처벌 받고 또 형사재판을 받을 수가 있는데, 이때 변호인을 선임할 권리가 있지 않겠습니까? 이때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도록 운전자 보험에서 실비로 이천만 원까지 변호사 비용을 지원합니다. 뭐 운전자 보험에서 삼백만 원, 오백만 원 있으면 착수만 주고 끝날 수도 있지만 이천만 원이라고 하면 뭐 그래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이걸 가입한 사, 어, 운전자라면 작은 그 변호사, 그 회사를, 변호사 사무실을 선임하지 않고 우리나라 뭐 좀 높은 로펌에 있는 변호사를 선임해서, 어, 어떤 형사재판에 있어서 본인의 방어권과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그 권리를 조금 더, 어, 능력 있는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는 선택권을 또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러한 문제 때문에, 어, 운전자보험을 꼭 가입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자, 이상으로도 뭐 그 운전자 보험의 내용이 많이 있는데요. 제가 상품 하나 추천을 드리기 위해서 증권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영상이 좀 잘 보실까요? 어, 조금 작긴 하는데요. 여기 보시면 제가 강의 드렸던 내용들이 여기 있습니다. 어, 운전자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한도 일억 원, 월 삼천 원 정도밖에 안 되네요. 그리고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비용 이천만 원, 벌금 삼천만 원 올랐죠. 그 다음 대물에 대해서는 벌금 오백만 원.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세 번째 강의할 게 이제 나오는데 일상생활 배상책임인데, 이 상품을 한 번에 가입하면 일석이조가 되겠네요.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실손 일억 원. 어, 이것도 굉장히 좋은 보험입니다. 가입을 하시고, 여기 네 번째 또 하나 있는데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중대 법규 위반 육 주 미만일 때 삼백만 원 되어 있는데, 원래 삼천만 원 일억이라는 이 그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피해자가, 어, 가해자가 십 대 중과실일 때하고 피해자가 육 주 이상의 진단 나왔을 때 또는 중상일 때, 사망일 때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. 육 주 미만의 경우에는 형사합의 지원금이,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 지원되는 게 없는데, 민식이법에서는 그런 거 상관없이 이제, 어, 벌금형을 무조건 받기 때문에 그 가해자와 피해자와 합의를 봐야 되는 그 상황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육 주 미만에도 삼백만 원 정도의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 이게 신설됐고요. 이건 판매하는 데가 보험회사가 뭐 디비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타사도 생길 수 있겠죠. 그리고 십이 대 중과실이라 하더라도 육 주 미만이라고 해서 꼭 합의를 안 보거나 그럴 건 아니고, 합의를 보면 또 벌금이 안 나오든, 안 나온, 안 나온다든지 기소가 유예된다든지, 아니 그 기소 유예로 그냥 그 벌금이나 처벌받지 않는다든지 선고 유예가 된다든지 이런 양형 기준에 따라서 그 법의 제도권 안에서 선처를 그 호소할 수 있습니다. 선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합의를 하면 좋은 건데 육 주 미만에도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 생긴 것처럼 이런 특약들이 좋은 상품들이 있습니다. 뭐 엑기스만 가입을 했는데요. 이 외에도 자동차 부상치료 위로금도 있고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은 가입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뭐 이건 선택일 것 같습니다. 이 번, 삼 번부터, 어, 한 사 번부터 구 번까지는 꼭 가입을 해야 되는 상품인 거고요. 이 상품 얼마입니까? 만 원이죠. 구천구백십 원, 적립금 구십 원, 소멸성 상품입니다. 월 만 원짜리 상품으로도 충분히 가입을 하시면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고요. 어, 적금보다는 소멸성을 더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제도가 또 바뀔 수 있거든요. 법이 바뀔 수, 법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바뀌면 거기에 따라서 다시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, 어, 너무 비싼 보험보다는 저렴한 상품을 가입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그 두 번째 백박사가 추천하는, 어, 세 가지의 보험에 대해서 두 번째 이야기, 운전자 보험에 대한 얘기를 마치고자 합니다. 여러분 뭐 그 강의를 이렇게 드리고 설명드리지만 워낙 주위에 있는 교통사고 환자들이나 사건 사고의 이해 관계자들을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합의를 봐야 되는데 합의금이 없어서 못 보는 사람도 있고, 또 운전자 보험이 없어서 안 되는 경우도 있고, 또 지난 시간에 강의했던 그 가족들 사고 당했는데 어, 자손만 가입돼 있고 자동차 상해가 없어가지고 어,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도 보고, 다음 시간에 할 일상생활 중에 배상책임 보험이 없어서 처리를 안 되는 경우도 많이 보고, 그래서 워낙 상담을 하고 많이 대하다 보니까 안타까운 마음에 처음 유튜브 강의를 이제 새롭게 올해 시작하면서 어떤 강의로 접근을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이 백박사 추천하는 여러분들이 꼭 가입을 하셔야 될 보험 세 가지를 추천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강의를 유익하게 들으셨다면 주변에 계신 분들도 많이 추천해서 다 같이 가입하시고요. 또 제가 강의 끝나고 댓글로 그 담당 설계사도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연락해서 또 설계도 받으시고, 또 주변에 가까운 설계사분 계시면 보험 설계사분께 요청해서 상담 받아보시고 가입을 하시되 지금 드렸던 이런 내용들이 다 가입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으실 겁니다. 이상 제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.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그 강의로 여러분께 또 찾아뵙도록 약속드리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